저는 취미가 다이어트예요. 공복에 눈바디하고 두끼 가장. 아, 오늘따라 너무 피곤한데? 일어나기도 밥 먹기도 귀찮구만. 방금 일어난 티 팍팍 나죠? 결국 먹을 거면서 튕기기는. 저 왔어요. 잠옷 차림 죄송합니다. 갈아입기 귀찮아요. 점심은 비빔면 냅다 부어버리기. 그럼 그렇지. 두부면, 양배추, 양념장, 참기름, 깨소금 잘 비벼서 와, 군침 도네. 게우까지 먹을 만큼만 옮기면 점심 완성. 잘 먹겠습니다. 식초물 뿌시고 집중 타임. 노른자 미쳤다. 비빔면에 노른자 탁 터트려서 비벼 먹으면 극락갑니다. 보통 비빔면 하면 고기 먹죠. 근데 개우랑에서 한번 먹잖아요. 담백한 맛 때문에 저처럼 못 빠져나옵니다. 끝내고 배 터지겠다. 나갈지 말지 고민 중. 결국 안 나가고 감자칩 조금 덜어서 야무지게 냠끝. 저녁은 팽이버섯전 먹을 만큼만 케찹 아우 점심 완성. 잘 먹겠습니다. 이거 팽이버섯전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전이에요. 맛은 말할 거 없고 냉장고 남은 음식 짬 처리하기 딱 좋은 전입니다. 저는 버섯이랑 대파, 닭가슴살 다져서 넣었어요. 막입은 박력있게.